한 고등학교의 영화 동아리실.
수연아,
네?
부모님께 고맙다고 전해다오. 응? 응. 촬영 지원비로 삼백만 원을 선뜻 내주셨다. 아, 그리고 우리 촬영지에 쓸 훌륭한 별장까지 제공해 주시고, 필름대 소품비, 교통비, 식비. 내 입 밖으로 내기 굉장히 힘들구나. 그 하지만 수연이만큼 내라고 강요하진 않겠다. 응? 일 인당 오십만 원.
부자인 수연이네 집에서 고등학교 동아리에 말도 안 되는 비용을 지원해 주셨고,
아, 아니 무슨 뭐 학교에서 지원금이 안 나오나.
누군 좋겠다. 부모 잘 만나서.
예림아, 니네 집에 얘기해서 천만 원 확 싸버려.
난 더티하게 뒤로 뇌물은 안 바쳐.
양아치였던 현우와 수연은 따로 만날 정도로 친한 사이였으며,
아, 무슨 일이야?
아무것도 아니야.
어젠 고마웠다.
현우를 좋아하는 예림은 이 둘 사이를 신경 쓰고 있었습니다.
어제 수연이 만났지? 정말 그래? 열받게 하지 마.
그 이후 예림은 수연을 괴롭히기 시작했지만 현우와 수연의 만남은 계속되었고 예림이 있는 곳까지 수연을 데리고 가게 됩니다.
앉아.
역시나 수연을 괴롭히는 예림과 친구들.
간다.
얘기 좀 해.
할 얘기 없어.
나 있는 집 뻔히 알면서 수연이 데리고 온 이유가 뭐야?
이유 없다고 했잖아.
좋아. 그럼 한 가지만 약속해. 다시는 수연이 따로 만나지 마.
난 네가 누굴 만나든 누구랑 자든 상관 안 해. 너도 상관하지 마. 구속받는 거 질색이니까.
익명의 이름으로 학교에 수연과 현우의 사진이 배송되었고
야, 아니, 아니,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어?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
예림의 친구들과 예림도 이 사실을 알게 됩니다.
야, 언제부터 이런 사이인 거야? 예림아. 야, 어떻게 된 거야? 너 진작에 알고 있었던 거야? 얌전한 척 혼자 다 하고서 뒷담 깔 줄 알았다니까.
입 다물어.
화가 난 예림은 현우를 찾아가고
너 왜 그래?
왜 그러냐고? 몰라서 물어? 나 가지고 놀 생각하지 마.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.
예림아, 예림아 왜 그래? 예림아 왜 이래?
무섭니?
예림아 왜 이래? 예림아 왜 이래?
몰라서 물어? 너 누구 닮았니? 예림아 이러지 마. 이러지 마. 이러지 말라고? 너 같으면 예림아 어떻게 할 건데? 제발 진정해. 나도 그러지 마. 현우도 현우가 좋아해.
수연에게 찾아가 폭행을 휘두르다 수연이 죽어버리고 맙니다.
어, 여러분들한테 내 티칭 스타일이 너무 좀 하드한 것 같은데.
며칠 뒤 멀쩡한 모습으로 학교에 나타난 수연.
야, 웬만하면 현우랑 끝내라, 어?
야, 예림이가 너 때문에 어땠는 줄 알아?
할 말이란 게 그거였니?
뭔가 달라진 듯한 수연의 이상함을 느낀 예림. 얼마 뒤 영화 동아리 촬영을 위해 수연의 별장으로 이동하는 학생들. 수연네 섬과 건물을 관리해주는 관리인이 있었고,
아름다운 공주셨죠.
그랬죠. 아저씨, 아무튼 고마워요.
난 빚이 많은 사람이에요. 아가씨의 아버님께서는 자살하러 온 나를 거둬주신 분이라고. 난 아가씨에게 평생을 해도 못 갚을 거요.
언니 잘 있죠?
이상한 대화를 하는 수연과 관리인.
컷. 야, 선미 죽인다. 어? 좋긴 한데 코미디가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?
선미야!
촬영 중 소품이 진짜 도끼와 바뀌게 되었고 친구 하나가 크게 다치게 되어 선생님과 섬을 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그날 밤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
아저씨를 데려와야겠어.
수연아.
나 괜찮아.
초가 어디 더 있을 거야. 내가 찾아볼게.
나 집에 가고 싶어.
너만 가고 싶어?
기분이 이상해.
이건 정전이야. 그리고 위험하니까 둘씩 붙어 다녀.
아예 짝을 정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첫날부터 왜 이래?
아이씨, 존나 재수없는 날이야.
각기 다른 이유로 흩어지게 된 학생들.
야, 같이 다니랬잖아.
갑자기 나타난 괴한에 쫓기기 시작했고 괴한에 의해 하나둘 죽기 시작하는 학생들.
내가 원하는 건 그것뿐이에요. 수연 언니 죽인 자들이에요.
이번엔 나루터로 나가보지요.
언니가 좋아했던 남자애 말곤 아무도 돌아갈 수 없어요. 내가 언니가 아닌 걸 아는 자도 안 돼요.
재현이가 왜 수연이 데리는지 묻지 않겠어요. 난 아가씨가 시키면 무조건 합니다.
사실 괴한의 정체는 관리인, 이 사람은 수연의 동생이었고 죽은 수연의 복수를 위해 벌린 일이었습니다.
우리 할 말이 남아있지?
너 누구야?
맞춰봐.
원하는 게 뭐야?
수연이는 언제나 주인공이었어. 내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걸 가졌지. 엄마 함께 버려진 난 어땠는지 알아?
알고 싶지 않아.
난 수연이로 살 거야.
그럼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야?
수연이한테 방해가 되거든. 현우한테도.
다시 나타난 관리인은 현우와 예림을 제외한 모든 친구들을 죽였고 이 모든 건 동아리 영화를 위해 쓴 수연의 시나리오였지만 복수를 위해 그 시나리오를 실현해버리며 수연의 동생은 섬을 탈출하게 됩니다. 영화 하피였습니다.